산타가 캐나다에 사시더만.
맞아. 엄청 작지? 그땐 여기다가 족발에다가 막 우리 치킨도 시키고.
그때 진짜 많이 시켰는데.
어? 아, 어디든 배경으로다가.
우와. 우와.
웰컴 호떡.
어디서 픽업한 거야?
건강하게 태어나자.
야, 고생했네. 감사합니다. 우와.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니의 이십 축하합니다.
자, 이제 맛있게 드십시오.
일단 눈썹 모양이 간결해졌고요.
크게 떨고 그때 막 잤어.
수다 뭔 수다?
우리? 무슨 수다?
정보 공유 좀.
진짜 뭐 없어. 주제가 없어.
어, 맞아.
뭔 얘기?
영광인데?
리얼 부적이요?
이게 벌써 십 년 됐어.
레알 빨간 부적이요.
와, 진짜 개추억이네.
사진들은 다들 공유해 주실 거죠?
예. 나 꼬꼬미야. 나만 작아.
아니, 다들 왜 이렇게 진지한 거야?
야, 진이야 선물이다.
어, 나 아직 밀렸는데?
이 층도 있다.
그니까. 오.
선택지 없어.
하시오.
아, 나 나중에 볼래. 한 명 울면 따라온다.
진짜야?
그래, 쟤 울어.
어, 왜 그래?
야, 나 너무
어, 나 살짝 울컥했어. 나 울컥했어.
어, 야, 잠깐만. 나 거기, 나 글, 글램핑장 생각나. 얘 샤워하고 나와서 우리 우니까 따라오고.
맞아.
<laughs>
난 누가 담비는 백반 감정 한 스푼 썼을 것 같아. 아닌가?
나는 점점 길어졌어. 처음에는 처음에는 누가 되게 짧게 써서 아 짧게 써도 되는구나.
어.
짧게 썼는데 두 번째 받았는데 길어. <laughs> 마지막 내가 마지막에 선우 썼는데 선우주랑 선우한테 제일 길게 썼어.
생마늘 먹을 거야, 오늘?
응.
아, 정말. 맛있겠다. 배 괜찮아, 이제?
먹어봐야겠어.
먹어도 돼?
어.
잘 먹겠습니다. 오빠, 아버지랑 똑 닮았어. 머리 그렇게 자르니까 더 닮았어.
고기 먹어봐. 처음 먹어보는 거 아니야?
응.
아닌가?
언니가 봐. 어, 난 잘 몰라.
민트 소스, 타마린드 소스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헉, 지연아, 이거 뭐야?
어, 예쁘다.
우와.
우와, 엄청 크다.
탄두리. 모듬 탄두리?
응, 여기 생선도 있고, 새우랑 닭가슴살이랑
아. 응, 응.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치즈 같은데?
아, 이거, 이거 하얀 거?
어,
치즈.
어.
치즈. 나도 시금치도.
빵만 먹어도 맛있어.
아마 근데 아예 두 개를 다 넣어야지 우리가 아는 맛이 나지 않을까.
응, 코코해. 너무 좋아. 맛있어.
그는 맛 없을 수가 없어. 치즈에 단맛에.
맛있어요, 이거?
응. 발차기 빵! 나도 변신!
나 홍삼축제 처음 와보는 것 같아.
언니도 처음이야.
옛, 아, 그래? 그 잘 알고 있어서. 옛날에 그 벚꽃 축제 할 때 어렸을 때 와보고.
음, 그때는 진짜 마이산 아래까지 가가지고 했었잖아.
음.
팔 점 사요.
오! 아니, 어떻게 그렇게 또.
가기 전에 화장실을 한번 가서.
아, 진짜?
철저하시네요.
<laughs>
여보 이것 봐.
축하드립니다.
우와, 대박이다.
오, 네?
여보도 가서 받아와.
다 줘요?
출전한다고 하면 그냥 줘.
네?
어, 출전하라는 소린가요?
이렇게 잡아야 된대요. 그래야 유리하대요.
손가락?
네, 그러니까 엄지손가락 여기를 이렇게 잡아버려야 돼요.
손가락? 아, 힘을 못 쓰게 하는 건가?
아, 거기서 알려준 게 아니라 팔씨름 또 따로 이렇게 이길 수 있는
영상 봤어?
유튜브 찾아보니
노하우를.
여기에 제가 누구라고 말씀 안 드리는데 한 선수가 전국대 우승도 한 나이 먹은 선수가 있습니다. 지금 말하면 재미없어. 여러분 결과를 아셔야 돼요. 레디! 이 자세 됐죠? 아, 멋진 자세입니다. 팔십 자세. 자, ready! Go! 자, 판정! 서! 이쪽 범위에 있어. 그분이 예, 과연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땅이 팔이 넘어가도 상상 이상의 파워가 있습니다. 다음 경기.
나 멋있지?
와, 공룡이다. 공룡이다.
우와, 아이디어 좋다.
와. 와. 우. 호박 있고. 자, 짠합시다. 자, 할머니 짠. 짠.
맞잖아요.
재한아, 소고기 줄까?
여자들이라는데.
피카츄 보여줘, 피카츄. 짠, 피카츄. 피카츄. 짠, 피카츄. 피카 피카 해야지. 피카츄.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 피카. 피카츄.